아파트 사냥, 아파트를 싸게 사신 방법. 아까 단독주택을 싸게 사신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거는 주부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싸게 팔린다는 거예요. 그죠? 아파트는요? 아파트는 누가 살까요? 아파트는 누가 삽니까? 네? 아파트 누가 사요? 남자가 사요? 아파트는 투자자가 사죠. 투자자. 투자자가 뭡니까? 투자자가 뭐예요?
이익이 많이 나는.
그렇죠. 돈 놓고 돈 먹게 하겠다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성을 최고로 우선 봅니다. 자, 그러면 수익성이라는 얘기는 내가 예를 들어서 백만 불짜리 샀을 때 일 년에 얼만큼 수익이 오느냐, 또는 오십만 불짜리 샀을 때 수익이 어떻게 들어오느냐, 그걸 따지는 것이 이제 수익성 계산 방법이죠. 이 미, 그 부동산에서는 이 수익성을 캡으로 계산합니다. Cap, Capitalization Rate, Cap Rate이라고 부르죠. 그거는 수익성. 백만 불짜리 샀을 때 일 년에 순이익이 만 불 들어온다. 그러면 일 퍼센트의 캡 레이트라는 거예요. 백만 불 넣었을 때 일 퍼센트가 돌아온다. 그죠? 그러면은 그게 일 퍼센트의 캡 레이트라는 거예요. 백만 불 넣었는데 일 년에 십만 불이 순이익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십 퍼센트 캡 레이트. 은행으로 보자 그러면 이자율이에요. 내가 백만 불을 씨디에 넣었을 때 연말에 갔을 때 얼마가 돼서 돌아오느냐. 백만 불 넣었을 때 연말에 가서 일 퍼센트 준다 그러면은 백일만 불이 됐겠죠. 그게 이자죠. 부동산은 그걸 캡이라고 불러요. 자, 그럼 이 순이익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아파트의 좋고 나쁘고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현재 어, 한국인들이 거주하시는 지역에 아파트의 캡 레이트는 몇 퍼센트 정도 할까요? 사 퍼센트요? 몰라요? 몰라요? 아실 것 같은데 여기 부동산 몇 개 갖고 계신 분도 있으실 텐데요. 몇 퍼센트 정도 할 것 같으세요? 삼 점 오요? 사요? 한 사? 싸? 뭐 정말 안 좋은 매물은, 아니 뭐 안 좋다고 얘기하면 안 되지. 정말 새로 지은 빌딩이다. 그럼 한 삼 점 오. 좀 후졌다. 그럼 한 사 점 오.
네? 뭐 한 백 년 된 빌딩이다. 자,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요. 왜 다들 location이 좋고 학군이 좋아야지 부동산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죠? 자, 제가 그 생각을 오늘 확실히 깨드릴게요. 부동산은요, 가격 안에 이 location을 포함하고 있어요. 무슨 뜻이냐? 예를 들어서 한인타운에 사 유닛 있다고 칠게요. 삼천 square feet짜리 two bedroom one bath 네 개. 현재 렌트 육천 받는다고 할게요. 이 집 시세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백팔십만 불이요? 백팔십까지는 안 가죠. 육천 불 받으면. 얼마일 것 같으세요? 제가 지금 이 숫자가 너무 그, 나, 에? 백삼십 정도? 백삼십은 조금 많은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한 백십에서 한 백이십 할 것 같아요. Cap rate로 말씀을 드리면은 아, 이해는 편하신데 제가 집의 시세를 가장 빨리 계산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가장 빨리 계산하는 방법. 뭐 캡을 계산하시려면은 월 렌트에다가 월 뭐 재산세, 보험료, 뭐 maintenance, 무슨 또 뭐야, 어, utility 이거 다 빼시고 거기서 계산한 다음에 그걸 십이 개월 곱한 다음에 나누기 뭐 이거 하셔야 되는데 힘들어. 가장 쉽게 계산하신 방법은요, 지알엠이에요. Gross Rent Multiplier. 자, 그게 어떻게 계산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국 분들이 거주하신 데는요, 월 렌트에 거의 백팔십에서 이백 배가 나와요. 월 렌트에. 자, 보여드릴게요. 판매된 것만 볼게요. 어, 뭐 사 유닛에서 한 십 유닛 볼게요. 그 다음에 한인타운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벌몬하고 여기가 올림픽. 뭐 가장 싸게 팔린 건 볼게요. 구십만 불. 사 유닛인데 삼천오백 square feet이에요. 월 렌트 한번 보겠습니다. 천삼백, 천오백, 천삼백, 천삼백. 천삼백오십, 천오백, 천삼백사십오, 천삼백. 오천사백오십. 아, 오천사백구십오. 근데 판매된 금액은 약간 구십. 좀 싸게 팔린 것 같은데요. 그럼 오천사백, 오천오백 곱하기 백팔십, 구십구만. 백팔십도 안 되게 팔렸네요.
백육십삼 배. 상당히 싸게 팔린 편이에요, 이거는. 아, Days on market. 보이세요? Days on market.
나오자마자.
나오자마자 팔린 거죠. 이게 가능해요?
Arm's
예? 제가 지금 아래쪽 안 봤는데 double end일 가능성이 높아요. 볼게요. 그렇지. 이거 봐요. 이거 봐. Double end죠? 그러니까 시세보다 싸게 팔린 거야, 이게. 내가 지금 안 보고 얘기 말씀드린 거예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double end를 하니까 시세보다 싸게 팔린 거야, 지금. 그러니까 백육십오 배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이쪽 동네에서. 그래서 싸게 팔렸어요. 자, double end니까. 자, 구십이만 백사십육 일 걸렸어요. 그럼 이거는 시세에 팔렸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럼 렌트비가 얼마인지 볼게요. 천이백, 팔백오십, 팔백오십, 오백. 아까 그 집하고 비교했을 때 렌트 말도 안 되죠. 예? 거의 절반이잖아요. 근데 가격은 비슷하게 팔렸단 말이에요. 그럼 요건 제대로 팔린 거예요. 천이백 플러스 팔백오십, 팔백오십, 오백. 삼천사백 불. 삼천사백인데 구십이만에 팔렸어요. 누가 샀는지 몰라도 덤태기 썼죠. 저거 mortgage 커버 되겠어요? 안 돼요. 꽝이야. 그러니까 백사십육 일 동안 안 팔렸겠죠. 자, 구십팔만, 구십팔만에 팔렸어요. One bed 네 개, 천사백 플러스 팔백구십팔, 천삼백칠십칠, 천사백육십, 오천백 불. 한 달에 오천백 불, 구십팔만. 이백 배 가까이 되죠. 이게 점점 숫자가 나오는 거예요. 곱하기 이백 해볼게요. 아이고, 백이만이죠. 구십팔만 팔렸죠. 그러니까 백팔십 배에서 이백 배 사이가 나오죠. 다음 거 볼게요. 이건 백만에 팔렸어요. 월 렌트 천백, 천삼백, 천백, 천이백. 이거 얼마 되겠어요? 오천 불 나오겠죠, 이것도. 오천 불인데 백만. 월 렌트 이백 불이에요. 이백 배. 한국인들이 사는 지역은 한 이백 배 정도가 된다는 거예요. 제가 왜 자꾸 한국인이 사는 지역은 이백 배 나온다고 하냐면 다른 민족이 사는 지역은요, 이 배수가 달라요. 이건 조금 비디오에 나오긴 좀 미안한 말이지만 민족에 따라서 그 동네의 배수가 다르답니다. 흑인 지역이 가장 싸요. 백오십 배에서 백육십 배. 히스패닉 지역이 백육십에서 백칠십 배. 동양인 지역이 백팔십에서 이백. 백인 지역은 이백 플러스.
자, 이 숫자들 보시게 되면은 무슨 생각을 하셔야 되냐? 투자자로서 어느 지역에 가셔야지 매월 cap rate이 높은 데가 나오겠어요? 흑인 지역. 흑인 지역 가시게 되면요, cap rate이 높아져요. 왜? 같은 가격에 렌트가 더 많이 들어오니까. 한인타운은 이 오천 불 나오는 집을 딱 들어가지고 캄튼에다 갖다 놓으시잖아요. 집 가격이 팔십만 원 깎여요. 팍. 그럼 백만 주고 오천 들어, 오천 받을래? 팔십만 주고 오천 받을래?
팔십만 줘도
팔십만 주고 오천 불이 훨씬 낫죠.
렌트비를 안 내면.
렌트비 안 내면요? 그게 걱정이니까 흑인 지역을 못 가는 거죠. 네.
근데 렌트를 그 정도를 받을 수 있어요? 그 흑인
렌트비를 받을 수 있냐? 자, 여기서 이제 질문들이 나오시는 거야. 컴튼에 단독주택 three bedroom two bath 한 천 square feet 정도 되는 거. 월 렌트 얼마 받을 것 같으세요?
이천오백.
천오백? 누가 맞을 것 같으세요?
이천 넘을 것 같아.
이천오백.
지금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니까 그거 넘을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진짜로 이천 될 것 같아.
네. 이천 낼 것 같아요?
넘어요.
이천팔백?
와,
아니, 그
아니, 삼천 넘을 것 같은데.
삼천 넘을 것 같아요? 계속 올라가시, 아, 컴튼이라니까?
그러니까.
펴주세요.
베팅 올라가시네, 이거.
천팔백 못 낼 것 같아.
지금 여기 뭐 천오백 불 생각하신 분도 계시잖아요.
그 카운티 어디냐에 따라서 틀려.
네. 자, 봐요. 어떻게 되시나. 단독주택의 living area 한 천오백 square feet 미만으로 볼게요. 방은 세 개 이상. 이천이백, 이천사백, 이천오백, 이천오백, 이천칠백.
응. 어, 비싸.
비싸게 받을 수 있네.
이미 리스 나간 거예요. 지금 리스 하겠다고 나온 게 아니라 이미 리스 계약된 거예요. 근데 뭐 천오백이요?
<laughs> 갑니다요.
집값이 얼마일 것 같으세요? 자, 여기서 답이 나오셔야 돼. 제가 분명히 흑인 지역은 아까 몇 배라고 말씀드렸어요? 백오십 배. 자, 그러면 이천오백 불에 백오십 배면 얼마예요? 삼칠오. 삼칠오 아니에요. 이 동네 삼칠오 아니에요.
높은데?
얼마일 것 같으세요?
About five hundred?
네? 오백? 자, 그러면 보세요. 여기 이게 지금 천백 square feet three bed예요. 컴튼의 regular, 잠깐만, 우선 여기 컨디션을 좀 봐야지. 이 정도 컨디션. 아이고, 또 집안에 사진 없네.
자, 이거 이천오백오십. 뭐 description 많죠. 뭐 집 앞에 사진 뭐 잔디 좋죠. 집안의 컨디션 그냥 괜찮고 뭐 리모델링 조금 됐다고 칠게요. 그죠? 그렇게 돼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천오백오십 받는 거예요. 칠천 square feet 땅에 천삼백 square feet 집. 그러면 이 동네 집값이 어떻게 되냐 한번 봅시다. 이천오백오십 불이었어요. 아이고, 이백 개나 나오네. 자, 가격이 너무 많아서 이거 답이 안 나오겠네. 자, 봅시다. 중간 가격이 사십일만. 제일 비싼 게 오십이만. 제일, 그러니까 최고 가격, 캄튼에서 최고 가격이 오십오만이고요. 그 다음에 뭐 한, 한 사십오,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그러니까 한 오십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이천오백이에요. 자, 그럼 배수가 어떻게 돼요? 이백이죠? 왜 이래요? 왜 컴튼의 단독주택이 한인타운의 아파트하고 배수가 똑같아요?
흑인 동네가 아닌데 다른 인종이 들어가네.
한국, 한인 지역은 아니잖아요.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음.
근데 어떻게 배수가 똑같아?
저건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단독주택이니까.
음.
아파트, 아파트 튕겨보면은 배수가 달라요. 앞, 단독주택은요, 배수가 안 좋아요. 그래서 생각해보세요. 한인타운에 오늘 여기 오래 계시겠다.
그 혹시요, 지금 우리가 컴튼을 보잖아요.
네.
지금 잉글우드는 어떻게 되나요?
잉글우드는 훌륭하죠.
지금 거기서요?
더 비싸죠. 네. 잉글우드는 옛날 잉글우드가 아니니까. 자, 한인타운에 예를 들어서 three bedroom rent 얼마 받을 것 같으세요? 단독주택 three bedroom two bath 천 square feet 방금 전 거.
삼천.
네?
삼천.
삼천? 보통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백만 불짜리는 단독주택이 리스가 한 사천 불 해요. 오십만짜리는 이천오백. 그 칠십만 정도면은 한 삼천 정도? 삼천 이삼백? 이 숫자들이 왜 나오냐면요. 단독주택들은요, 대부분 백팔십, 아무리 후진 동네 가셔도 백팔십이 나와요. 비싼 동네 가시게 되면 이백이십 배가 나와요. 단독은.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요, 백오십 배가 나와요. 제가 컴튼 아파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컴튼의 income unit이 어떻게 나오는지.
칠십구만. 이렇게 이건 말이 되지. 천삼백팔십 플러스 천육백오십, 천사백이십오, 천삼백팔십, 오천팔백 불. 오천팔백 불이면 한인타운 같았으면 얼마겠어요? 백만이죠. 백만 넘어야죠. 아까 뭐 오천이백, 뭐 오천오백에 막 백만이었으니까. 이거는 칠십구만. 오천팔백인데. 몇 배예요? 백오십 배. 백오십 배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캄튼 오니까 백오십 배 정도의 물건이 팔리는 건데, 만약에 저 똑같은 빌딩을 한인타운에 갖다 놨으면 저거는 백만 이상이라는 얘기죠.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한인타운 가게 되면은 이백 배 가까이 주는 거고, 후진 동네 오니까 백오십 배 준다. 무슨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습니까? 시세보다 낮은 렌트 받고, 예를 들어서 렌트비가, 예? 받을 수 있는 것보다 tenant가 조금 내고 있다. 한인타운인데 예를 들어서 two bed인데 팔백 불 내고 있다. 어떻게 계산되겠어요? 이천 불 받는 걸로 계산되겠어요? 팔백 불 받는 걸로 계산하겠어요? 팔백 불 받는 걸로 계산하겠죠. 그러면 그 집값은 절반이 난다는 뜻이에요. 이해되세요? 아파트는 수익성이 때문에 그 집의 가격이 책정이 되니까. 이해되세요? 보통 한인타운에 four unit 그러면은 먼저 딱 떠오르는 가격이 얼마 정도 되세요? 한인타운에 그 카탈리나 길에 월 렌트가 오천 불 안 되는 집이 있어요. 구십만 원도 안 팔려요. 왜? 렌트가 낮으니까. 특히 한인타운 같은 경우는 rent control이 있어서 쉽게 올릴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four unit인데도 백만 이상 못 받는 거예요. 구십에도 안 팔리는 거예요. 그런 문제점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세보다 싸게 살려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렌트를 제대로 못 받는 집을 공략을 해라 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한인타운의 배수는 약 이백 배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한 달에 렌트 백 불 더 받으시면 그 집의 시세가 어떻게 변할까요? 이만 불. 한 달에 백 불 더 받으시면 그 집의 가격이 이만 불 상승이란 얘기예요. 그렇게 생각 안 해보시죠? 훌륭하지 않습니까? 백 불 올렸다고 그 집 가격이 갑자기 이만 불이 오르는 거예요. 백 불 덜 받으면 이만 불 못 받는 거고. 그래서 한인타운에 이런 분들 있죠. 아유, 뭐 그 백 불 올려서 뭐해. 그게 이만 불이에요.
흑인 지역은 만 오천 불이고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어요? 백 불이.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구매하는 것들은 대부분 시세보다 낮은 매물. 어떻게 구매하느냐? Tenant들이 오래 살아서 주인들이 렌트비를 못 올리고 있는데, 제가 부에나팍에 반 four unit 하나 있어요. 저희가 여기 이거를요, four unit이에요. 보세요. 헐었죠? <laughs> 알루미늄 창문에 two bed one bath씩인데 천육백, 천오백, 천오백, 천칠백 받고 계셨어요. 육천삼백. 구매는 백만. 몇 배죠? 백육십오, 백 배? 육천, 얼마였죠? 육천사백이었나? 백오십사 배. 한 백육십 배 정도 되는 거에 팔린 거예요. 여기는 왜 그러냐? 그렇게 후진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 분들이 뭐 생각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히스패닉들은 있고, 지도를 보시면 또 답이 나와요. 여기 쫙 보이시죠? 지붕이 다 똑같이 생겼죠? 무슨 얘기했어요? 아파트 촌. 네. 그러다 보니까 동네가 좋진 않아요. 부에나팍이지만. 그러니까 한 백육십 배 정도에 팔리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고쳐서 이렇게 만들었죠.
똑같은 집이요?
똑같은 집. 안쪽에 리모델링하고 밖에 페인트 한번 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렌트가 어떻게 바뀌느냐? 렌트가 이천이백으로 뛰죠. 그러면 백삼십이만 불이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팔천팔백, 백사십오만 불인데 저는 싸게 팔았어요. 백삼십, 백삼십이만 불.
tenant를 내보냈나요?
Tenant 내보냈죠.
얼마나 걸렸어요?
두 달이요. 내보냈는데 저 당시에는 이제 rent control이 없었어요. 캘리포니아 rent control이. 그래서 notice 주면 나갔죠. 엘에이 시티가 아니니까. 그래서 notice 주고 내보내고 공사 십만 불 들어가지고 후다닥 한 다음에 tenant 새로 들어온 사람들 받아들여서 이천 불에서 이천이백 불짜리 렌트 받고 저희가 백삼십이에 팔았죠.
그러면 이거는 수익성을 올려준 집이 되는 거죠. 아까 천오백 불, 천육백 불 받던 집들을 이천, 이천이백으로 받아줬으니까 구매한 사람 입장에서는 충분히 돈을 더 주고 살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는 아파트 flipping인 거예요. 그래서 어, 상태가 좋지 않고 시세보다 낮은 렌트를 받고 있는 아파트가 타겟이 돼요. 그래서 저희가 그걸 구매한 후 tenant를 내보내는 거죠. 그리고 리모델링을 하고 새로운 tenant를 받는다. 그리고 시세에 맞는 렌트를 받고 재판매하는 거죠. 지금 렌트를 잘, 시세를 잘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 그게 쥐약이에요. 왜냐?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만약에 두 분이서 컴튼에다가 아파트를 갖고 계셨다. 그럼 우리 밥 되는 거예요. 왜? 아, 나는 천오백 불밖에 못 받는구나 하면서 천오백 불 렌트 치시는 거지. 근데 저는 나 거기 이천오백에 할 수 있는데 하면서 그 집을 천오백 가격에 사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공사한 후에 이천오백 렌트 주죠. 그러고 나서 재판매를 하게 되면 전 그만큼 수익이 남는 거죠. 그러니까 가지고 계시면서 tenant의 렌트비를 못 올리시는 분들이 저희들의 밥이 되는 거죠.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지역에 받을 수 있는 렌트는 얼마인가 생각을 하셔야 되고, 또 어떻게 보면은 공사를 해가지고 tenant를 더 비싸게 받는 게 좋을 것인가, 아니면 지금 있는 tenant를 그냥 싸게 갖고 있는 게 나을 것인가. 요거 이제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수, 수익성이 나고 안 나고 하는 그 갈림길이 갈라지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셀러들은 내보내고 공사한 다음에 새 사람 받아들여 가지고 집 가격 올리겠다는 생각 안 하죠. 그죠? 근데 그런 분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그게 표적이 되는 거예요. 네 집 다 또는 뭐 열 집 다 그렇게 싸게 하고 있다. 그런 표적이 되겠죠. 이 rent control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 rent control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 아파트 flipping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이 돼요. 솔직히 엘에이 City 같은 경우는 도시 rent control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 flipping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비워준다. 아파트 다 비워줄게. 그러면은 thank you 하고 구매하시면 돼. 근데 만약에 엘에이 City인데 비워줄 수가 없다. 그러면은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안 하시는 게 나아요. 골치 되게 아파요. 그리고 안 나갈 수도 있고, 뭐 들으신 거에 의하면 뭐 한 이만 불 주면 나간대. 절대 아니에요. 만약에 two bed인데 팔백 불 내고 있는 집이잖아요. 사만 불 줘도 안 나가요. 그래서 rent control, city rent control입니다. 이거는 city rent control 있는 지역은 엘에이 City, 베벌리힐스, 웨스트 할리우드, 산타모니카 여기에, 있, 여기에 있고 다세대 주택에 천구백칠십팔 년 이전에 지어진 주택들이에요. 이 세 가지 조건이 전부 해당될 경우 rent control이 됩니다. 이런 지역은 tenant를 내보내기가 어렵다.
그래서 저는 보통 City Rent Control 인데 말고 저기 없는 데를 선호를 하는데, 문제는 올해 일월 일일부터는 캘리포니아 Rent Control이라는 게 있죠. 그거는 캘리포니아 전역에 rent control이 있어요. 그 내용은 뭐냐? 무조건 이제부터 내보낼 때는 한 달치 렌트를 줘야 돼요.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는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에요. 큰 차이 없어요. 어차피 전에는 무료로 나갔던 거고 이제는 한 달치 렌트 주면 나간다. 그러니까 그거를 더 계산해서 하면 되는 거고, 다세대 주택 그리고 엘에이 시티에 있으면 rent control에 걸려요. 근데 지금 새로 생긴 법안에 의하면 지난 십오 년 동안에 건축된 거면은 rent rent control에 걸리지 않는다라고 해요. 칠십팔 년이면 사십 년 넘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city에서는 사십 년 이상 된 거, 캘리포니아 state에서는 십오 년이라고 그래요. 그럼 어떤 쪽을 쫓아가느냐? 도시에 rent control이 있을 경우에는 도시 쪽을 쫓아가는 거예요. 도시께 없을 경우에는 state를 따라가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부에나파크 같은 경우, 부에나파크 같은 경우에는 도시 rent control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state 거를 쫓아가겠죠. 그래서 지난 십오 년 동안 지어진 빌딩이면 rent control이 없고 십오 년 이상 된 거면은 rent control이 있다. 가 되겠죠. 자, 오늘 제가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상 시간보다 삼십 분 넘어갔습니다. 뭐 더 많은 거 배우셨으면 thank you겠고. 자, 음, 오늘은 여기서 종강을 하고요. 다음 주 화요일 저녁에 다시 오시면은 그때는 다음 융자와 수익 분석. 예, 그래서 다음 주에는 그 저희가 보통 이제 저희 투자하신 분들한테는 제가 이렇게 그 도표를 보내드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도표 그 분석하신 방법하고 그 다음에 어, 융자의 방법 여러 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